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알렉시스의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몇 주 전 드빌투의 해골요새 개편 이벤트를 참가하면서 고층 블랙퀸을 클리어하는 비디오를 촬영했는데요. 얼마나 아슬아슬하게 혹은 얼마나 안정적이게 클리어가 되는지 고층 블랙퀸의 위력을 함께 느껴봅시다. 요새를 깨면서 발록 투구의 위력을 더욱더 실감하게 된 거 있죠. 기본 옵션 자체가 남은 체력의 오 퍼센트에 비례하는 추가 데미지를 입히는 거기 때문에 체력이 높은 해골요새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데미지가 상당히 높게 들어가더라고요. 자, 드디어 삼백 층 도착! 삼백 층을 도달하면 주는 스페셜 칭호를 얻게 됐어요. 삼백 층 블랙퀸의 포스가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칠천에 달하는 체력과 이천이 넘어가는 공격력. 어, 이것 봐요. 전체 공격 한 방에 시타의 체력이 거의 육백이 달아요. 이때 느꼈는데 해골요새 조합은 탱탱체보다 삼 탱커가 더 좋다고 느낀 거 있죠. 세 번 연속으로 전체 공격을 시타에 죽겠어요. 좋았어. 치빗 발동! 근데 전체 공격 한 방에 다시 체력이... 오! 치빗 연속 두 번! 각성기가 들어갔는데도 별로 소용이 없네요. 아수라일성 좋았고 후, 아슬아슬하게 클리어했네요. 삼백칠십오 층 지스컬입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방어 물약이 너무 안 써졌어요. 아수라일성물로 마무리. 지스컬은 무난하게 클리어.
어, 드디어 곧 사백 층입니다. 좀 긴장되네요. 와, 거의 만에 달하는 체력과 삼천이 넘는 공격력. 무섭네요. 방어 물약을 조금 모아서인지 삼백 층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네요. 오, 아수라 일섬 구백 킬을 한 번에 깎네요. 체력도 한번 회복하고. 신독, 신독, 신독! 왜 한 번도 발동이 안 되는 거지? 아수라 일섬 구십오. 어휴, 피가 별로 안 남은 것 같은데 아직도 팔백이나 남았네요. 아수라, 아수라 따라요? 오, 치빗도 좋죠. 아수라로 마무리! 예! 이렇게 쉽게 사백 층 블랙퀸이 쓰러졌습니다. 한 마리도 안 죽고 운이 좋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비디오를 끝내려고 했으나 비디오를 편집하는 중에 사백팔십 층에서 게임이 강제 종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최종 사백팔십 층으로 기록이 남겨졌는데 그게 아쉬워서 해골요새를 한 번 더 들어가게 됐다가 처음 계획과는 조금 다르게 더 길어진 비디오로 <laughs> 같이 확인합시다. 운이 엄청 좋았는지 이번에는 오면서 임프랑 카드게임이 엄청 자주 뜨더라고요. 그래서 버프를 공격력이랑 방어력 둘 다 상당히 높게 모을 수 있었어요.
자, 딱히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만나게 된 오백 층 블랙퀸. 확실히 스탯이 남다르네요. 그래도 저도 공격력이랑 방어력 버프가 높아가지고 든든한 느낌입니다. 드래곤 세 마리가 다 투구를 끼고 있어서 초반에는 블랙퀸 체력을 많이 깎을 수 있긴 한데 뒤로 갈수록 너무 답답해지더라고요. 아슬아슬하게 세 마리 다 살아서 클리어! 어우, 방어력 버프가 삼백이십 퍼센트인데도 이렇다니. 버프가 없었으면 절대 클리어 못했을 거예요. 지스컬 영상은 빠르게 돌릴게요. 그리고 점점 쌓여가는 공격력 버프. 방어력이 많이 나와야 하는데 말이죠. 음, 이렇게 마지막에 딱 방어력이 나오면 그 순간 집중력은 최고도에. <laughs> 지스컬은 빠르게 빠르게.
음, 하필이면 딱 오백칠십오 층 지스커를 마지막으로 방어력 버프가 끝나더라고요. 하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고 방어력 버프 하나 없이 싸우게 된 일반 몬스터. 일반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아슬아슬해도 방어 물약 없이 클리어는 되더라고요. 그래도 슬슬 마지막을 직감했어요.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계속 가다가 결국은 오백팔십칠 층에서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상당히 높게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에 오백구십구 층을 가신 분이 두 분이나 계셔서 주간 순위는 삼 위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가서 육백 층 블랙퀸도 만나보고 싶었는데 못 만난 게 약간 아쉽더라고요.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개인적인 최고 기록이라 기쁜 해골요새 탐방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른 비디오로 또 올게요. 나중에 봐요.